나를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나. 그 존재가 바로 나입니다. 그런 나를 왜 힘들게 합니까? 세상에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나이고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푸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보다 먼저 나를 감싸안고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래야 남들에게도 친절하게 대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공감하십니까? 나에겐 너무 냉정하고 나에게 너무 탓하고 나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먼저 나에게 친절하고 나를 감싸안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남에게 친절한 마음이 올라옵니다. 남에게 친절하기 전에 먼저 나에게 친절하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키우고 오늘부터 그거 한번 실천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친절하십니까? 얼만큼 친절하십니까? 오늘부터 나에게 친절하십시오. 거울을 보세요. 거울을 보고 입꼬리를 올리면서 나야, 나 오늘 너에게 친절하기로 했어. 오늘부터 너에게 친절할 거야. 거울 속에 나의 눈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직접 말하고 약속해주세요. 그리고 친절할게, 약속할게. 아니, 정말 믿어. 못 믿겠어? 자, 그러면 거울로 간다. 약속해줘. 거울 딱 찍고 약속. 도장 찍고 그렇게 약속하세요. 오늘부터 나에게 친절하기. 오케이? 할 수 있습니까? 희망이십니까? 희망이십니까? 그래요. 여러분이 진정 희망입니다. 저도 화장실에 가서 약속하러 갑니다. <laughs> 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에요. 입꼬리 올리세요. <laughs>